파산게임 업데이트 내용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새로 추가된 시스템이 있는데요. 바로 공장 시스템입니다. 자, 개업은 선착순 두 명만 가능하고요. 그리고 가격은 백만 와이디입니다. 백만 와이디. 자, 하지만 백만 원의 가치가 있기 때문에 백만 원이겠죠? 자, 업그레이드 하는 동시, 아, 뭐지? 개업, 개업 증시 농사만 가능하고요. 나머지 시스템은 순차적으로 업그레이드가 가능해요. 두 개의 공장이 모두 업그레이드 대시 고급 공장이 판매가 시작이 되는데, 그래서 총 공장 세 개가 지어져 있고, 두 개는 업그레이드가 되지 않은 공장 두 개와, 그리고 업그레이드가 두 공장이 다 되었을 시, 어, 업그레이드가 된 공장을 하나를 더 판매를 합니다. 아시겠죠?
오.
오.
자, 그리고 공장 유지 비용이 있는데요. 유지 비용으로 회차마다 삼만 와이디가 빠져나가요. 첫날에 빠져나가지 않고요. 그리고 업그레이드를 한 번 한 번 할 때마다 만 와이디씩 추가가 됩니다. 아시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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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리고 새로운 보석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바로 바이올렛 다이아몬드와 허쉬핑크 다이아몬드인데요. 어, 지금 저희가 쓰고 있는 다이아몬드는 삼십만 원이었어요, 원래. 근데 지금 한 육십, 칠십, 팔십 막 계속 오르고 있는데 뭐 떨어질 수도 있고, 어, 그, 그 다이아몬드에 이어서 바이올렛 다이아몬드와 허쉬핑크 다이아몬드가 새로 추가가 되었습니다.
떨어졌어요.
그리고 또 어마어마한 업데이트가 저희 앞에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바로 어떤 업데이트냐? 너를 위한 도박이 천 원 단위가 더 이상 나오지 않습니다.
음.
오.
와.
자, 너를 위한 도박이 오늘부터는 천 원 단위가 더 이상 나오지 않고 너를 위한 도박 입장권이 삼만 와이디로 상향이 되었습니다.
헐.
오.
자, 삼만 와이디로 상향이 되었고, 그리고 또 아셔야 되는 게 만 원짜리 단위밖에 나오지 않는 게 아니라 또 십만 단위가 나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만 원 단위랑 십만 단위가 자연스럽게 퍼센트가 많이 올라갔고, 그리고 마이너스 플러스 확률도 어, 너를 위한 도박에 맞게 마이너스 확률이 더 높아졌고, 너를, 그리고 나를 위한 도박은 변화 없이 만 와이디의 확률도 똑같이 진행을 합니다.
오.
자, 그리고 어, 어, 나를 위한 도박은 플러스 마이너스 확률이 조금 변경이 됐어요. 네, 그렇게 크진 않고요. 자, 그리고 땅 일곱 번째 판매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네.
자, 빵, 어, 땅이 또 일곱 번째 줄 땅 네 개가 판매가 되었다는 거. 이렇게 큰 엄청난 업데이트. 바로 공장 시스템. 그리고 공장을 한번 저희 미리 한번 체험하면서 볼까요?
아.
네.
네.
네네.
네.
네, 빨리요, 빨리요.
자, 마을로 오시겠어요? 이 마을 오시면 여기 모델하우스 직구매 여기 이쪽으로 오시면 돼요. 자, 어, 사전하에 집을 구입하고 싶지 않아 하시는 분이 있어서 모델하우스를 개조를 했습니다.
오.
어? 맞나? 이쪽이? 어, 여기 아닌데? 다른 곳에다 설치하셨나?
여기 맞는, 어, 맞다. 자, 여기 오시면 돼요. 공장조는 시계에 있다네? 어, 이거 아닌가?
어, 이거 같은데?
이거 같은데?
이거 봐.
오.
예, 이거 공장인데, 이게 바로 공장, 어, 백만 와이디입니다.
오. 아.
공장 백만 와이디.
음.
총 두 개만 판매를 하고요. 딱 두 개만
헐.
와.
판매합니다. 자, 이게, 자, 이게
헐, 내 거네.
오, 뭐야, 이게?
공장인데, 자, 업그레이드도 가능해요.
서넹이라 적혀있네.
자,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 자, 일단 기본 옵션이 이건데요. 밭, 밭이 어마어마하죠?
와, 어마어마하다, 진짜.
와.
아, 진짜 사고 싶은 욕구가 막, 막 진짜 샘솟지 않나요?
이게 몇 층이야, 이거?
와.
자, 여기, 여기 공장.
아, 뭐야?
결정했습니다.
자, <laughs>
오늘,
지금 바로 살 수 있나요?
자, 자, 어, 지금 바로 사셔도 상관없어요. 자, 여기, 여기는 이제 감자 농사 뭐 이렇게 해놨는데, 이거는 뭐 벼로 하든, 뭐 이거는 본인이 직접 하시는 거고요.
이거 안 캐져.
캐면 안 되나?
자, 그리고, 어, 자, 여기로 올라가시면, 네, 캐지지 않습니다.
아, 안 캐지.
여기에는 또 다른 농장. 총 네 칸의 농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와.
자, 총 네 칸의 농장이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크죠?
우와,
크기부터가 장난 아니지 않습니까?
예.
여기 있는 이것들이 업, 업그레이드가 되지 않은 기본 옵션이 이 농장이고요.
왜 이리 어렵냐?
자, 이제, 어, 업그레이드 했을 시는 이 동물 농장이 추가가 됩니다.
와,
동물 농장. 이 동물 농장이 업그레이드가 하면은 어떤 식으로 되냐면은, 자, 그리고 여기에서는 세금이 아니라 유지비로 나간다는 게 참 좋은 점이고, 자, 업그레이드는 인챈트 동물 농장들을 설치할 수, 설치할 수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자동, 자동 농장 보이시나요? 자동 농장입니다.
오,
자동 농장.
오.
자, 여기 버튼을 누르면 여기 달걀을 자동으로 수확할 수가 있는 자동 농장이 또 여기 있고요.
오.
자, 그리고 여기 위로 올라가면은 여기에는 동물 농장들 할 수 있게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계속 추가적으로 업데이트 기능을 계속 넣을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 여기 인챈트, 인챈트도 추가로 넣을 수 있습니다. 여기 인챈트도.
아,
<laughs> 네, 성격이 다들 급하시군요. 인챈트도 여기다가 넣으실 수 있고 업그레이드. 그리고 기본 옵션. 자, 최상급 집 저리 가라 하는 상자 패키지. 그리고 화로 패키지.
음.
자, 하지만 요거는 여러분들 아셔야 될 게, 공장에서 필요로 한 재료만 할 수 있고 사리사욕을 채우기 위한 공장으로, 어, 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공장을 운영하기 위한 아이템들을 넣는 건 가능하지만, 뭐 내가 redstone이 너무 많아서, 뭐 혹은 돌이 너무 많아서 여기다 갖다 놓고 이런 건 불가능하고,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뭐 뭐 동물 같은 걸 캐놓은 걸 넣는다거나, 광, 여기, 여기, 여기 농사를 하면서 넣는다거나 이런 걸 넣을 수 있고, 혹은 다이아몬드 같은 경우는 무기를 만들 때, 철은 무기를 만들 때 이런 공장에 쓰이는 근거가 있는 아이템은 쓸 수 있지만 개인적으로 집처럼, 집의 상자처럼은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어?
음, 괜찮네요.
아니, 그러면 갖다 붙이기 나름 아닙니까?
네?
갖다 붙이기 나름 아닙니까?
아, 타당하다면 언제든지 가능합니다.
아이, 좋네요.
후추님. 타당하다면 언제든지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최상급 집 같은 경우는 최고의 장점은 십오만 원이라는 가격의 최상급이었죠.
예.
그리고, 하지만 그리고 처음으로 사신 삼성님이기 때문에 그만큼 또 십오만 원 이상의 꿀을 빠시지 않았나요? 아닌가?
아, 저는 만족합니다.
아, 만족하세요.
가격대에 비해서 괜찮아요.
어, 이거 공장 시스템은 어떠세요?
이거는 백만 원이니까.
아, 백만 원.
백만 원이면은 땅이 열 개 아닌가요? 열 개?
아, 이게 백만 원, 이게 땅 크기부터가 지금 어마어마하지 않나요?
아.
그냥, 그냥 작은 땅이 아닙니다, 이게.
여기서 다 할 수 있는 거지.
일단, 일단 들어오면 기계 시스템이 다 있으니까 그냥 일만 하면 되는. 그리고 세금도 없고, 땅은 세금이 있는데, 이건 때, 또 세금이 없죠.
사야겠다.
어, 자, 하지만 공장은 딱 두 개밖에 없다는 점, 여러분들 알아두시고요.
오.
공장은 딱 두 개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공장이 업그레이드를 전부 다 시켰을 시, 공장이 세 개가 되기 때문에, 아, 세 개가 되기 때문에 그거는 공장을 사신 두 분께서 업데이트를 할지 안 할지로 공장 세 번째가 열리는 게 또 달려 있는 거죠. 자, 여러분 아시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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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리고 오늘도 일꾼을, 네, 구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땡.
네네.
자, 그러,
네.
네.
자, 여러분 여기 공장을 보시면은, 어, 시계를 두면 공장이 있어요.
네.
자, 여기를 보면 더 자세히 아실 수가 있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이게 업그레이드 공장이니까 업그레이드 되지 않은 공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짱커 공장.
일반 공장인데요. 자, 이게 기본 옵션입니다.
횡하네.
아.
자, 요게 기본 옵션, 백만 원짜리 기본 옵션이고, 이제 어, 이건 개조가 불가능합니다. 업그레이드 될 시마다 추가가 되는, 이게 바로 기본, 기본? 그리고 업그레이드가 계속 됩니다. <laughs> 여러분.
이렇게 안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왜 그러시죠? 여러분 이러지 마세요.
이 땅 주인 참 좋겠어.
음.
자, 여러분 백만 원 가치가 충분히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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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매 욕구가 아주 어마어마할 텐데, 자, 여러분, 네, 오늘 공장이 추가가 되었고, 그리고 여러분, 칠 일차에는 또 다른 업그레이드가 돼 있으니, 업그레이드가 준비돼 있으니, 업데이트가 준비돼 있으니 기대해 주시고요. 다시 이 층으로, 회의장 이 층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냉.
예, 예.
자, 그렇다면 여러분, 네, 후추님 오면 진행할게요.
왔어요, 저.
응?
안 보여.
자, 공장은요, 여러분, 두 개를 사셔도 상관없습니다.
아,
어, 진짜요?
음,
세 개를 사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런 미친
아, 진짜요?
네, 집과는 다르기 때문에 공장은 두 개, 세 개를 사셔도 상관없습니다.
사람이 있을까요?
살겠구만.
대여, 대여료 받으면서 한번 사봐요.
자, 왜냐면, 그렇죠. 대여료, 대여료를 받으면서 빌려줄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한 사람당 두 개를 사도 그거는 아주 상관이 없습니다.
대여를 꼭 할 필요는 없잖아요?
대여를 하지 않고 본인이 두 개를 다 사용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공장의 좋은 점은 땅을 같이 공유할 경우에 이 사람이 어떤 장사를 하는지 정확히 볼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한테 판매 금지를 쉽게 때릴 수가 있는데, 이 공장 같은 경우는 그 안에서 어떤 걸 하는지도 모르기 때문에 비밀 유지도 되고, 어, 비밀 유지도 되고 테러 위험도 없고, 원래 없었지만 좀 더 그런 장점들이 생각해보시면 많기 때문에 공장도 많이 사랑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아시겠죠?
예,
네.
예, 예.
준비했습니다, 저는.
자, 네, 그렇, 네, 그렇다면 여러분들, 어, 지금부터 파산게임 육 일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파산게임 하세요.
네.
네.
네. 오호호호호. 자, 일단은 이 공장 시스템이 추가가 됐어요. 시작을 해야 되는데, 하, 광장을 가서 보석 가격부터 보자. 제가 보석을 다이아몬드를 육십일만 원에 샀거든요? 나는 공장 사야 돼, 이거. 헉, 우와, 진짜 예쁘다. 야, 이거 오십만 원, 이거 살만한 거 아니야, 이거? 잠깐만. 이십일 분? 다이아몬드가 얼마? 육십이만 원? 야, 이거 팔자. 팔고, 난 이거 오를 거라 생각하거든요? 잠깐만, 백만 원짜리가 추가가 안 된 거 아니야, 지금? 아, 여기 있구나. <gasps> 허쉬핑크 쩐다, 진짜. 잠깐, 사파이어가 오만 삼천 원. 어, 사만 구천 원에 샀는데? 사만 구천 원에 샀는데, 오만 삼천 원이 됐어. 또 팔고, 일단은, 지금 내가 이 이십만 원을 모을 동안 이거를 하나를 사놓자. 바이올렛. 혹시 모르는 거잖아? 바이올렛이 개뜰지? 이거 하나 사놓자. 그리고 공장을 사야 돼. 오십만 원 이미 있는 거야, 나는. 공장을 사는 거야. 공장을 사는 거야. 자, 오케이. 우리, 우리 팀한테 전화 좀 걸게요. 자, 이제. 오, 어딨어, 어딨어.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네, 안녕하세요.
공장 처음 보셨잖아요. 공장. 어떤 것 같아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꼭, 꼭 사야 돼요.
너무 좋죠, 진짜. 완전 꼭 사야 돼, 이거는.
꼭 사야 돼.
내가 봤을 때도. 이거 지금 우리 상자에 있는 거 돈, 돈 다, 다, 다 털어봐, 다 털어봐. 백만 원 되나?
이렇게.
근데 저거 사고 나서 그 다음에 파산 안 될 만큼은 돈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네, 만약에 농, 그, 딱 백만 원.
그래서 일꾼은 오늘 안 뽑으려고.
아, 네.
음,
일꾼은 안 뽑고, 그리고 나는 저거 땅을 팔아서라도 사고 싶은데, 지금, 지금 땅을 팔기에는 우리가 이것저것 해놓은 게 많으니까, 지금 내가 봤을 때 오십만 원이 있단 말이죠?
네.
오, 아니, 지금 팔십팔만 원 있단 말이야. 십이만 원을 우리가 모아야 돼, 지금.
일단 다 팔죠. 돈 될
일단
다, 다 팔아야 돼.
만한 거.
다 팔아서 사, 삽시다, 이거.
농장 가서, 네. 네.
살 수 있나? 아, 일단, 일단, 자, 자, 양띵. 감, 지금, 우리 돈 될 만한 거 다 꺼내보세요. 다 꺼내보세요. 내가 볼 때는 땅이라도 팔아서 저거 공장 사야 돼.
아이고, 갑자기 크래쉬가. <laughs>
이거 다, 다 팔아야 돼, 이거. 유리도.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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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다. 어씨. 아, 막 손 떨려. 나 못 살까봐. 아, 상종이가 또 다 사는 거 아니야? 아, 어떡해. 나 기억 안 남아. 미쳤나봐. 지금 막 손 떨린다, 진짜? 아, 침착이 안 돼. 어.
음.
<gasps> 야, 누가.
어, 진짜. 아, 벌써부터
와, 오늘 삼만 원짜리 도박을 한다고? 지금?
진짜 대단하시.
어떤 미친 사람이지, 진짜?
아, 진짜.
삼만 원 도박을 벌써 한다고? 와, 진짜 이거 무서운 놈들이네, 이거.
와. 아니, 진짜 뭐.
오, 씨, 오만 원. 야, 우리한테 이십만 원 정도 들어왔으면 좋겠다.
아,
오, 좋겠다.
십만 원, 이십만 원.
이거, 음. 이거 다 해, 돈 될 만한 거 다 긁어 모아보세요, 진짜. 돈 될 만한 거 다 긁어 모아야 돼요.
네.
완전.
지금 농사 거기 다 하고 있어요. 다 팔려고.
어, 농사도 다 팔자. 그래서,
네네네. 전부 다 이렇게 다.
아, redstone 블럭도 많고, 돌도 많고, 공급, 아, 이거 나무도 좀 있고, 이거, 이거 만들어야겠다. Redstone 나무. 그리고 돌은, 돌은 없고. 자, 공, 자, 끈끈이 피스톤을 만듭시다. Redstone 조명도 만들어서 팔아버릴까?
레스톤 조명이요?
일단, 일단 어딨어? 돌. 돌로 할 수 있는 거.
아, 맞다. 그, 그, 코코아콩 어떻게 됐어요?
코코아콩! 나 봐야 되는데? 아, 근데 그거 볼 시간 없어, 어차피.
그쵸?
지금 볼 시간 없어, 진짜로. 우리 사야 돼, 우리 진짜 사자. 아, 아, 잠깐만. 내가 기억이 안 남아. 아, 나 멘붕 당했나봐. 어떡해. 어,
빨리. 빨리, 빨리.
아, 진짜 미치겠다. 못 사면 어떡하지?
빨리, 빨리. 음.
아, 나 너무 덜덜 떨려요, 여러분. <laughs> 여러분, 우리 팬들이 나한테 침착하라고 막 그러고 있다고. 근데 덜덜 떨려. 나 진짜 마음이 급해가지고 미치겠어. 이거라도, 레일이라도, 파-, 아니야, 레일 아니고. 돈 되는 거 다 팔자.
네네.
디렉터 레일 어때요? 아, 이거 돈 다 썼네. 가발판 못 만드네.
디렉터 레일보다 파워레일이 나은 것 같은데.
파워레일은 금이 드니까.
음, 그건 없구나.
일단은, 일단 이거라도 더, 또 팔아보고, 얼, 얼마 모이는지 봐야겠다.
네네.
어? 우리 재고랜턴도 만들어서 그냥 팔아버릴까?
그럴까요? 지금 호박 꽤 있는데.
아, 재고랜턴도 만들어 팝시다.
네네네. 다 만들어 버릴게요.
지금 나무가 없거든요?
나무도 한번 딱 가가지고 싹 그것만 해오면 좋은데.
아, 진짜 긴장되네.
아, 아,
아, 우리가 사야 되는데, 아. 최대한 침착하자. 일단 침착해야겠다. 이거 급한, 아, 왜 이렇게 떨리지? 뭔가? 아, 이거 왜 공장 시스템 갑자기 이렇게 추가가 돼가지고, 우리 이렇게 덜덜 떠는 거야.
아, 아, 손 떨려.
덜덜 떨지 마세요, 여러분. 아니야, 가능합니다. 우리 가능합니다. 자, 우리 살 수 있어요.
그래요, 그래요.
지금 공장 살까요? 막 이런 얘기 하고 있을 거란 말이에요. 이렇게 추진력 있는 친구들이 있을라나? 아, 공장 사고도 좀 문제긴 한데 일단 사고 보자.
네네.
팔면 되니까. 자, 그리고 그 청금석도 지금 당장 쓸 거 없으면 그냥 블럭을 만들어서 팔아버릴까요?
청금석이요?
예.
청석이 천 원인가요?
청금석도 천 원인가 하여튼 그럴 거예요.
블럭이.
네, 그냥 다 해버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차라리 어차피 안 쓸 거니까.
예, 다 팔, 팔아봅시다. 그리고 에메랄드도 우리 엔피씨 마을 못 구하니까. <gasps> 공장 한 개 판매했는데, 어머, 진짜 미쳤나봐!
어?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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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아, 진짜 미치겠네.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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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감, 다 팔아. 다 와서 빨리 팔어. 빨리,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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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헉! 미친, 누구야? 우리 될 것 같아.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오케이, 오케이. 잠시만요.
지금 얼마 있으세요?
우리 사십삼만 원, 지금 오십만 원, 칠만 원 남았어, 칠만 원.
칠만 원만 모으면 되는 거죠? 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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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삼만 원, 삼만 원. <gasps> 나 미치겠다, 진짜. 빨리, 빨리. 아니, 보석 팔아버릴 거, 보석 팔아버릴 거.
빨리.
감자 구운 것도 빼, 감자 구운 것도 빼, 감자 구운 것도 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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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아, 아, 더 구워야 되는데. 아, 나.
삼만 원, 삼만 원. 그냥 빨리 와서 팔어, 팔어, 팔어.
다 팔게요, 그냥. 아니, 어디, 어디.
구십육만 원, 구십육만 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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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한 만 원 남겨놔야 돼, 만 원 남겨놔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아.
빨리 와서 팔고 있어요, 지금?
네네네, 기다려.
돈 안 오르는데? 어, 돈 오른다!
들어가죠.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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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팔어, 계속 팔어! 더! 없어?
네네네. 아,
지금 얼마예요?
지금 구십구만 구천 얼마.
아, 나, 아, 진짜.
어떻게 나 진짜 다이아 팔아버린다, 나 진짜. 아니, 나 다이아 블럭 팔아버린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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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Redstone 블럭 팔아버릴까, 지금?
네, 그냥 차라리 국장 하는.
아, 백만 원이야, 백만 원이야!
얼마예요?
백만 원, 백만 원!
빨리, 빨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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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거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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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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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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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야, 어디!
아, 나 진짜 손 떨려. 음. 빨리, 빨리, 빨리.
삽니다, 삽니다, 이 새끼야, 삽니다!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빨리 주세요.
삽니다, 삽니다! 이거 삽니다!
왜 없어, 웹스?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삽니다! 삽니다요, 삽니다!
왜 안, 왜 안 오지?
왜 결제 안 해줘?
왜 안 해줘? 어디 있어?
오씨, 업그레이드 가격 알려주고 있어. 기다려봐, 기다려봐! 어, 이만 원 들어. 아니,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네.
어, 뭐 급하게 사는 건 아니고, 일단 지금 한 분이 사가셨나요?
네. 네.
어, 그러면 한 개 남은 거구나.
네.
음, 뭐, 일 차 업그레이드는 농장 엘리베이터고, 뭐 이 차 업그레이드는 동물농장, 그러면 삼 차가 인챈트, 뭐, 사 차가 동물농장 엘리베이터, 오 차가 양조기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음, 좀 구경하면서 살게요. 음, 아, 사지 말까? 근데 어떤 분이 그냥 바로 샀나봐요, 이게?
아, 너무 급하게 사셔서 저도 깜짝 놀랐어요.
아, 그래요?
네네.
아, 전 여유있게 살라 했는데. 그럼 그냥 저도 한번 사볼게요.
아, 그러면 업그레이드는 어느 정도로 진행하시?
업그레이드는 바로 돈을 드려야 되나요?
네. 아니, 하시려면 하셔도 되고요. 안 하시려면,
나중에 천, 천천히 해도 되죠?
네네.
그러면은 하나씩 일 차, 이 차, 삼 차에다 선택이 안 되라, 안 되고 그냥 삼 차 하고 싶으면 일, 이, 삼 차 다 해야 되는 거죠.
네. 순차적으로.
아, 순차적으로. 아, 그러면요. 그냥 저희는 아직 뭐 그냥 공장 투자 개념으로 그냥 돈이 넘쳐서 사는 거니까. 그, 왜 웃으시죠?
아, 아니요.
<laughs> 아, 지금 웃으신 거예요. 저 지금 옷 꼬라지 보고 웃으신 거예요. 저희 집에 다이아 많아요.